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엄마 후티비. 아, 진짜 여러분, 남편이 변했어요. 존댓말만 썼었거든요. 막 자네 뭐 했어요? 뭐 할래요? 막 이렇게 존댓말만 쓰고 막 발도 씻겨주고 맨날 마사지 해주고 막 이랬던 사람인데 지금 시간이 흐를수록 이제는 야, 너 지랄하네. 아니, 저희가 8살 차이거든요. 그래서 8살 차이 나다 보니까 이제 남편이 매사에 신중하고 좀 배려가 깔려있는 사람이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연애하기 전에도 뭐 술 취하면 맨날 괜찮아요? 괜찮아요? 맨날 물어보고 막 젓가락 흘리면 젓가락 주워다 주고 휘청휘청거리면 보통 이렇게 휘청거리는 사람을 이렇게 잡거나 부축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전혀 없고 자기 팔 탁 내밀면서 힘들면 잡을래요? 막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막 제가 고시원 혼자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시원까지 직접 다 바래다 주고 새벽에 차가 끊겨가지고 서울에서 경기도 양주 사는데 거기까지 몇 시간 걸어가다가 새벽에 걸어가다가 첫차 타고 집에 들어가고. 약간 남편이 이벤트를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되게 무뚝뚝하다고 해야 되나? 막 이렇게 사탕 발린 말 이런 거 못해요. 되게 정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되게 이제 애교가 많고 뭐 이제 뭐 이벤트 같은 것도 제가 주로 했거든요. 막 이렇게 보통 이렇게 기념일에 이렇게 촛불 켜놓고 집에서 이렇게 막 촛불 하트로 막 만들고 막 이런 거 남자가 해주잖아요. 근데 제가 했었거든요. 그리고 막 남편 집에 가서 남편 퇴근할 시간에 맞춰서 막 요리해놓고 기다리고 뭐 이랬었는데 남편은 이벤트가 거의 없었어요. 손에 꼽을 정도로. 근데 요번에 갑자기 결혼기념일 선물을 준비했다면서 결혼기념일이 <laughs> 2, 3월인데 준비하고 있다면서 고다지를 <laughs> 아니 미리 예고하는 이벤트가 어딨어. 그래가지고 결국엔 선물이 도착을 했어요. 이거 뭐야?
아니죠, 그래.
<laughs> 아니, 이거를 왜 준비했습니까?
<laughs>
자, 말해보세요.
아니, 너 시계 하나 필요하다며.
야! 너 말이 다르잖아. 어?
아니, 그냥 너 시계 필요한 것 같아서.
너 카메라만 들면 왜 사람이 돌변해? <laughs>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되게 sweet한 남자면서 카메라만, 아니, 카메라만 들이대잖아?
아우, 됐어. 아우, 됐어.
왜 안 sweet한 척해? 자, 엄마. <laughs> 야!
엄마, TV.
아이, 조용히 봐. 야, 불어줘. 자, 불어줘. 불어줘. 후.
엄마, 내가 할게.
어? 자. 엄마. 후, 후.
아우, 좀, 야, 가, 이제 힘들어.
TV!
조용히 해. 아, 진짜.
아빠, 이거 무슨 색이야?
짜잔.
남편이 뭐라고? 결혼기념일?
뽀뽀하지 말고 이거 그냥 보여줘.
결혼기념일 선물로 시계 사줬어요. 며칠 전부터 막 핸드폰으로 막 뒤적뒤적거리길래 시계 원래 남편 시계가 있어서 그 시계를 이제 오래돼가지고 바꾸려나 보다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나중에 저한테 이벤트를 다
엄마! 엄마! 엄마!
이벤트를 고자질했어.
엄마.
어? 뭐?
오늘이 엄마 아빠 결혼한 날이야?
아,
아니, 오늘 말고 엄마 아빠는 2012년 3월 24일에 결혼을 했어.
응.
근데 2013년 3월 21일에 너를 낳았고, 그리고 엄마 아빠가 공식 결혼기념일은 2012년 2월 22일이야. 2월 22일 날 혼인신고를 먼저 했어. 혼인신고를 먼저 하게 된 이유는 나중에 차차 알게 될 거고, 아무튼.
뭔 이유가 있어?
나 개인가해 하는 것 때문에 그 주소, 아무튼. 그래. 화웨이 워치 GT2. 아무튼 이게 시계 디자인이 예쁘더라고요. 예뻐서.
너 저기 수면 뭐 그런 거.
아무튼 남편이 살면서 저한테 이벤트를 해준 게 딱 3번 있어요. 첫 번째, 연애할 때 저한테 몰래 MP3를 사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임신했을 때
갭이 크지 않아?
<laughs> 이렇게 하트 모양의 그 커피 맛, 커피 이렇게 컵이 이렇게 쏟아져 있는 것처럼 있는, 내가 그거 있잖아. 케이크, 아무튼 케이크를 몰래 사들고 왔는데 내가 그거 감동받아가지고 있잖아. 사진 찍어서 액자로 만들어놨어. 오죽 이벤트를 안 해줬으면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그거를 집안에 가보로 남겨놓겠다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뭐 됐어, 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케이크, 여기 액자에 보면
야, 뭘 꼭 그렇게 해야 돼?
요거 케이크 요거 감동받아가지고 내가 이거 액자로 해놨어. 액자로. 그리고 이거 우리 친정집 가가지고 9월에 장미 따준 거, 내가 오죽 꽃을 못 받아봤으면은 장미꽃 모가지 똑 따준 거 요걸 내가 이렇게 가보로 모셔놨어. 내가 이거 위에 거는 잠깐만,
할머니 같아.
그래요. 이거 아무튼 두 개. 장미.
할머니 같아.
그랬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그거고 세 번째가 요건데 참 이벤트 더럽게 못해요. 아니 <laughs> 내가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어라고 고자질 하고 이벤트 하는 사람이 어딨어. 이벤트 진짜 못해. 그리고 되게 웃긴 게 나 그 얘기도 하고 싶어. 와, 씨, 나 진짜 할 말이 너무 많아서. 아, 보통 어? 나처럼 8살 어린 여자를 낚아챘으면 커플링은 알아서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커플링을 내가 기다리다 기다리다 커플링을 더럽게 안 해주길래 내가 장난으로 내가 갖고 싶은 게 있는데 한번 맞춰봐 이러면서 내가 스무고개를 냈어요. 버스 안에서. 근데 응?
네가 이상한 질문.
질문을 막 해. 근데 위에 있는 거냐 아래에 있는 거냐 했는데 커플링은 손가락에 끼잖아. 근데 손은 자유롭게 위도 갔다 아래로 갔다 하는 거 아니야? 그 내가 커플링이 갖고 싶어서 위도 있고 아래도 있을 수 있다 그랬더니 못 알아들어. 아, 보통 근데 솔직히 말해서 갖고 싶다 하면 연인끼리 뻔한 거 아니냐고. 뻔한 거 뭐야, 반지겠지. 근데 어? 그래서 우리가 아무튼 커플링을 그때 인터넷으로 2만 얼마짜린가? 3만 얼마짜린가? 그걸로 갖다가 우리가 소박해가지고 뭐 이렇게 막 화려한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액세서리 안 좋아하고 나도 솔직히 액세서리 안 좋아해서 의미인 거지.
그러니까 뭐하러 반지를 하죠?
니 거 내 거, 너 내 거, 나 니 거.
어, 알았어.
<laughs> 그래서 의미로 그래서 그 반지가 이제 연결고리로 딱 하고 싶어서 이제 저렴한 걸로 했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결혼 반지도 우리가 안 할라 그랬어. 그 3만 원짜리 반지로 그냥 결혼 반지 하자 그랬었는데 그래도 어른들이 해야 된다 이렇게 해갖고 겨우 하긴 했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예뻐. 오, 근데 예뻐. 오. 오, 챔피언 벨트? 이게 방수도 돼? 요 방수 돼?
응.
어? 씨, 빨리 나 끼워줘. 예쁘게 끼워줘.
이거 켜보고 뭐 해야 하는 거 아니?
어떻게 켜? 켜줘.
아니,
<laughs> 승질은?
이거 어떻게 하니? 이거? 나도 하는 거야.
아, 너 되게 sweet한 남잔데 왜 안 sweet한 척해? 카메라만 키면 더럽게 싸가지 없는 척해. 막, 츤데레인 척해, 막.
사실 영구인데,
영구?
영구인데 막 영구 맹구 막 영구 맹구인데 막 츤데레인 척해.
영구 맹구야? 뭔 소리야?
수정이만 보면 띠리리리리리.
왜 그러냐 너?
근데 왜 이렇게 커?
커?
어,
너한테 하니까 네가 손이 너무 가늘어서 그래.
이거 수갑이야?
응, 수갑이.
난 네 거, 넌 내 거, 이렇게? 어? 어?
좀 크다. 네가 손이 너무 작아.
어, 근데 예쁜 거 같아. 예쁜 거 같아.
충전은 충전기 어디 있어? 이걸로 충전하는 거야?
달빛의 힘으로 변신!
지랄한다.
아, 진짜!
오,
어? 영구가 왜 자꾸 상남자인 척해?
이렇게. 여기가 붙여.
그게 뭐야?
충전기.
오! 충전도 그렇게 해? 우와! 오! 붙었어!
자석.
어, 자석이래. 근데 얘 선은, 이거 선 꽂아서 충전해?
그럼 손 꽂아서 충전.
아, 이게 붙여서 충전하는 게 아니고 선을 꽂아서.
응.
충전. 시계를 이렇게 충전한.
아니, 아, 터졌다. 내가 한번 나도 42mm로 샀거든.
멋있다. 아, 손이 너무 섹시해.
아니, 미친.
야, 내가 이 손가락에 반한 거야. 알아? 내가 네 손가락 보고 눈물 흘렸다니까?
왜?
예뻐서.
아니,
아니, 니랑 술, 이렇게 마주보고 술 먹고 있을 때 네 손가락이 그때 당시에는 얇았어. 이렇게 돼지 손가락 아니었어. 그땐 되게 얇았거든? 여자보다 되게 이뻤거든? 그래가지고 있잖아. 이 손을 볼 때마다, 완전, 이 남자는 내 남자야. 운명이야, 운명이야. 막 이러면서 네 손가락 볼 때마다 눈물이 났어.
미쳤구나.
진짜 내가 왜 이렇게 좋은 남자를 이제야 만났을까 막 이러면서. 진짜야. 진심이야.
믿어줄게.
몇 년 전만 해도 감동의 눈물을 흘리던 너가 왜 자꾸 싸가지 없는 놈인 척을 해?
어? 카메라만 들이밀면 왜 싸가지 없는 척하냐고. 핸드폰으로 뭐 하는 거야?
페어링 해가지고 업데이트.
페어링에서 업데이트?
응.
어디에 들어갔어? 업데이트?
화웨이 헬스라는 앱이 있어.
화웨이 헬스라는 앱을 깔아야 돼, 꼭?
헬스.
이 시계를 이용하려면?
웬만하면 데이터가 핸드폰으로 다 가니까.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얘 관리해주는 앱이야?
건강정보. 응.
화웨이 헬스.
이거밖에 안 나와.
어.
아우, 너 진짜 얇다. 이렇게 번쩍번쩍거리잖아.
아, 음.
요게 그거 뭐 저기 심장박동이랑.
심장박동? 뒤에 심장박동.
응. 그럼 검은색으로 바꿀까?
그래? 그러든지. 아니, 왜 그 검은색으로 하면 줄일 수가 있어, 더?
아니, 좀 차기가 좀 편하니까.
서프라이즈 실패. 이벤트를 더 연구를 해보세요. 이게 마지막 이벤트가 되진 않겠죠?
응? 마지막일 것 같은데.
끈을 바꾸고 있나요?
네.
모든 카테고리 켜기 눌러줘. 오케이. 이게 끝이야? 끝이야? 허용? 아. 운동기록, 심박수. 뭐야? 수면? 아이고, 수면, 몸무게. 뭐 이런 거. 관리? 운동. 이게 뭐야? 앱을 사용하는 동안 허용. 이건데요. 이게 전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메시지 핸드폰이랑 연동 페어링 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메시지도 여기서 즉각 즉각 볼 수 있고, 뭐 전화도 여기서 누구한테 전화하는지도 볼 수 있고, 급할 때는 이제 핸드폰이 멀리 떨어져 있을 때 급할 때 막 뭐 하다가 딱 보고 이런 메시지 읽씹해도 돼 하면 딱 읽씹하고, 이 전화 지금 안 받아도 돼 하면 안 받아도 되고, 이런 거 즉각 즉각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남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놓고 일하는 직업이어서 손을 많이 쓰는 직업이면 이제 핸드폰을 바로바로 볼 수 없는데, 그럴 때 이제 일하다가 너무너무 바쁘니까 이제 이렇게 보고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이거 소프트웨어 요 안에 배경 같은 거 이런 것도 막 앱 설치를 하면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시계도 이 무늬 디자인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막 바꿀 수 있고요. 이렇게 위에 거 누르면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이렇게 찾아서 볼 수 있어가지고 그것도 너무 좋고, 저는 특히나 뭐 운동 체크해주는 거, 뭐 얼마나 걸었는지, 몇 걸음 걸었는지, 내 심장 박동 체크해주는 거, 그리고 내 수면 패턴 체크해주는 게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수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잠을 못 자요. 되게 저는 진짜 고등학교 때부터 약간 이제 365일 악몽을 꾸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수면이 질이 굉장히 안 좋고 막 이래서 잤는지 뭐 몇 시간 뭐 깊게 잤는지 뭐 렘 수면 뭐 이런 거라든지 언제 깼는지 이런 것도 다 체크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약간 시계이면서 제가 또 시계를 잘 안 차기도 하고 원래 이렇게 시계를 확인을 그때그때 잘 못해요. 근데 이제 이게 시계 역할도 너무 좋고 이제 시계면서 오히려 시계라서 산 게 아니라 그냥 수면 패턴과 메시지 확인과 뭐 운동 기록을 위해서 샀는데 시계가 딸려왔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저는 되게 만족스럽게 쓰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알람 버튼 눌러주세요. 엄마후티비.